오늘은 알트코인 몇 가지 분석해서 준비해 봤는데 언제 진입해야 하는지, 언제 팔아야 하는지, 물려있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자세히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L입니다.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비트 분석 간단히 하고 알트코인 분석 진행하려고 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비트는 어제 분석할 때와 크게 다를 것 없는 모습으로 진행 중입니다. 어제 영상에서 한 번 더 retest를 하거나 옆으로 횡보를 하다가 빠질 가능성이 높다 라고 말씀드렸었고, 오늘 오전에 retest를 하러 가는 것처럼 보여서 숏포지션 진입하려고 준비하고 있는데 그냥 떨어지더라고요. 그렇지만 아직까진 정직한 형태의 캔들 진행 보여주고 있고, 만약 한 번 더 retest를 진행한다면 바로 어제 말씀드렸던 이 구간이 저항 구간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이렇게 진행된다면 그 유명한 헤드앤숄더 패턴이 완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이 자리가 현재까진 손절 구간이 짧고 익절 구간이 긴 숏 포지션에 진입하기 좋은 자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아직까진 도달하지 않은 모습이기 때문에 비트는 조금 더 지켜봐야 하는 자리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혹여나 변수가 생겨서 이 말씀드린 타점이나 시나리오가 변경되는 상황이 발생한다면 제가 운영하는 카톡방에 빠르게 관점 공유해드릴 예정이니까 미리미리 입장해 주시고, 방에선 제가 차트 분석에 사용하는 현재 보이는 이 실제 차트를 아무 때나 실시간으로 공유받을 수 있도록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혼자 매매하기 힘드신 분들이나 뚜렷한 주관이 없어서 손실만 나시는 분들이 보시면 분명 도움 되실 겁니다. 돈 받는 거 절대 아니고 전부 무료로 제공해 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들어오시고요. 오늘은 알트코인 몇 가지 분석해서 준비해 봤는데 언제 진입해야 하는지, 언제 팔아야 하는지, 물려있다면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하는지 자세히 설명드릴 예정이니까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자, 첫 번째 코인은 엑시인피니티입니다. 12월 5일부터 급상승이 나왔던 종목이죠. 상승한 이유는 다들 아시다시피 엑시인피니티가 일본 거래소에 상장을 한다라는 기대감에 매수 수급이 들어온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때마침 우연인지는 모르겠지만 구글 플레이에 포켓몬스터를 도용한 엑시인피니티 짝퉁 게임도 출시했는데요. 지난 6일 엑시인피니티와는 전혀 상관이 없는 회사에서 포켓몬스터 이미지를 도용한 게임의 사전 체험판을 배포했는데 타이밍이 너무 의심스럽게 너무 잘 맞은 느낌이죠. 그래서 현재 상승이 물량을 넘기기 위한 상승 같아 보여서 상당히 의심스럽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기술적인 측면에서 봤을 때 상승을 계속 유지한다고 하더라도 16,000원 부근에서 한번 저항이 나올 것으로 예상되고, 현재 이 엑시를 들고 계신 분들은 이 16,000원 부근에서 한번 정리하는 게 좋아 보입니다. 지금 이 첫 번째 매물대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앞전 이 긴 꼬리가 나온 부분에서 이 첫 번째 매물대를 어느 정도 소화해 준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기 때문에 아직까진 긍정적인 캔들 무빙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앞서 말씀드렸던 의심스러운 정황이기 때문에 신규 진입은 추천드리지 않고 혹여나 아래에서 매수하신 분들은 현재 가격에서 1차 매도하는 게 좋아 보이고 나머지 물량은 이 본저가 오면 정리하시거나 아까 말씀드렸던 이 16,000원 부근에서 정리하는 게 합리적인 판단이다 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두 번째 코인은 도지코인입니다. 도지코인은 현재 이 저점을 찍고 상승 채널을 그리면서 상승 중입니다. 이 상승 평행 채널에 미들 라인에서 한번 저항을 받고 있는 모습인데 이 미들 라인에서 두 번의 저항을 받은 것으로 보아 영향력이 있는 채널이라고 생각을 하고 이 기나긴 하락 추세를 힘있게 뚫어준 모습 그리고 retest까지 마친 모습으로 보아 현재까지 긍정적인 캔들 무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 하단 라인이 뚫리지 않는 한 상승 추세를 이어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신규 진입은 이 첫 번째 매물대 라인 그리고 이 작은 상승 파동의 618 되돌림 구간인 이 120원 근처 이 박스 라인에서 매수를 추천드리고 다시 하락한다고 하더라도 이 하단 추세 라인에선 한번 기술적 반등이 나올 것으로 보여서 손실을 보지 않을 것 같은 자리다 라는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이 부분은 실시간으로 대응해야 되는 영역인 만큼 영상 초반에 말씀드린 방에 입장해 주시면 대응 도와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 될 텐데요. 제 영상 보시는 분들 모두 성투하시길 바라겠고 언제나 합리적이고 효율적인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트레이더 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